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우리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있어요. 우리 추석 명절인데 저희 어머니가 요양병원에 있어서 우리 삼형제가 있는데 제가 토요일, 우리 동생이 주일, 그다음에 우리 형님이 월요일 이렇게 3일 이렇게 나눠서 이제 갑니다. 제가 어제 우리 이제 우리 식구들 이제 며느리도 왔잖아요. 며느리도 있어서 며느리까지 5명이 어머니를 찾아뵀어요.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는데 제가 우리 어머니를 갖다가 이제 수요일도 가고 금요일도 가고 이렇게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 사람하고 우리 아들 2명하고 이제 며느리까지 딱 보는데 우리 어머니 얼굴이 얼마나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지 내가 혼자 가서 이렇게 어머니 어머니 이러고 얘기하는 것보다 이야 자식들이 이렇게 오니까 얼마나 얼굴 표정들이 그냥 환해졌는지 아주 좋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집사람이 아유 우리 어머니 이렇게 그림도 잘 그리시고 대학을 가셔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내가 대학을 갈 수 있지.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참 감사하고 고맙다 생각이 들어요. 사실 명절 때 되면 가족이 찾아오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찾아가고 싶어도 부모님 안 계시는 경우도 있고 또 사람들과 관계가 좀 얽히고 설켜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명절 때 참 명절이 싫다는 사람 많죠. 명절이 얼마나 쉽지 않잖아요. 먹을 거 입을 거 뭐 해서 다 이렇게 챙겨야 되니까 쉽지 않은 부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도 하여튼 우리나라는 뭐죠? 설날이라는 게 있고 또 추석이라는 명절이 있어서 가족이나 친척들이 만나게 되니까 그걸 기쁘게 즐겁게 생각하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멘.
여러분 어머니라는 것도 아버지라는 것도 하나 고향이라는 게 있어요. 고향이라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고요. 아버지 집이에요. 왠지 모르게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딸인데 친정집에 가면 그렇게 먹을 걸 잔뜩 준비해서 안 올래 안 올 수가 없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들은 얼마나 애쓰겠어요. 친정에서 어머니가 자식들을 이렇게 보면서 특히 딸들이 왔을 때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겠어요. 그래서 힘들어도 힘든 것 같지 않고 여러분은 얘기하면서 힘들고 저도 힘들고 다 힘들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래도 여러분 가족을 만날 수 있는 거, 친척을 만날 수 있는 거 감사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도 야곱이에요. 야곱이라는 사람이 여러분 아다시피 형 에서의 팥죽으로 팔아먹어 형주를 장자권을 팔아먹어가지고 결국은 라반, 삼촌 라반의 집에서 20년 동안 삽니다. 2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 4명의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고 재산 소 때나 양 때나 엄청난 부자가 돼요. 그래갖고 이제 더 이상 라반의 집, 삼촌 라반의 집에서 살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20년 동안 살면서 여러 가지 생고생을 많이 했어요. 드디어 다시 고향집으로 돌아가겠다는 거야. 고향집으로 돌아가는데 야곱이 에서에게로 돌아가는데 형 야곱이 에서의 집에 돌아가는데 왠지 모르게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옛날에 그랬잖아요. 형 에서의 장자권을 갖다가 뺏었기도 하고 축복권도 뺏어갖고 20년 동안 살았단 말이에요. 예?
엄청난 재산이 많이 늘어났어요. 여러분, 돈을 많이 생겼다니까요. 갈 때는요, 이 야곱이요 지팡이 하나밖에 안 들었어요. 근데 지금 올 때는 소떼나 양떼나 해서 엄청난 많은 양떼를 모아가지고, 그리고 에서에게 가긴 가야 되는데, 그 많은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서에게 가는 게 두려운 거예요. 겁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면요, 형 에서가요 400명씩이나 데리고 더 겁나는 거예요. 혼자 오는 것도 진짜 겁나는데 400명씩이나 데리고 오는 거예요. 어찌합니까? 오늘 내용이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오늘 깨달아야 돼요. 근데 첫 번째 오늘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중요한 거 마하나임, 마하나임, 자 마하나임.
마하나임.
자, 2절 마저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이르되, 자, 야곱이 그들을 시작, 그들이 야곱이 시작, 야곱이 시작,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형 에서에게 가기 전에 오늘 야곱이 에서에게 가는데 먼저 하나님께서 야곱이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주는 거예요. 군대를 보내주니까 군대가 왕창 오니까 이야 신나는 거예요. 응? 혼자가 힘들고 어려운데 혼자서 살고 형 에서에게 돌아가려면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라 마하나임 두 대나 되는 거예요. 얼마나 되는지 군대가 얼마나 뭐 2,000명이 돼도 1,000명이 돼도 2,000명이 돼도 1,000명이 됐으면 2,000명 두 대니까 엄청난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플 때 천사들이 동원된다는 걸 잊지 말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도 참 돕는 천사들은 우리 돕는 사람들이 있고요. 가브리엘처럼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있고요. 오늘 본문의 마하나임처럼 하나님의 군대가 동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 혼자 있지 않고 하나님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자고 따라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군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있어서 내가 힘들고 두렵고 두려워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과 제가 마하나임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밤늦게 골목길을 가다가 혼자 무서워서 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가니까 저 옆에 있는 아버지가 손을 잡고 두려워하지 말어, 걱정하지 말어. 근데 그 아버지가 군인이에요. 군인은 얼마나 되겠어요? 힘이 넘쳐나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잖아요. 아버지가 그저 어린아이가 아버지 손을 잡고 가면 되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떨고. 이 얘기는요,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 힘들이 연약하고 부족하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권한집사님 오늘 참 와서 오늘 이 뭐죠, 기도만 아니었어도 내가 오늘 빼고도 괜찮은데 내 기도지. 어제도 그래 목사님이 그래. 병원에 갔다 또 안 가. 예, 아침에 봐야 돼.
배우셨어요. 봐요? 여러분 다 느끼시는지 모르지만 여지껏 권현수 집사님이 여지껏 기도하는 것이 최고로 잘했어요. 왜요? 힘이 없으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어. 소리가 달라요. 소리가. 이거 아셔요. 목사도 마찬가지. 내가 여러분 잘 들어요. 목사가 힘 막 넘쳐. 아, 오늘날 끝내주겠네 이럴 때 그때 힘 없어. 내 의지로 하려면 안 일어나. 힘이 없어요. 힘이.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 제가 부흥회 갔다 와서 소리를 막 목소리가 칵 나가지고 그냥 힘 빡 받아가지고 그럴 때 그 소리가 듣기가 좋대. 나는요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막 얼마나 애쓰고 땀 흘리고 막 애썼는데 와서 듣는 분들은 오히려 힘이 쫙 빠져가지고 그 목소리가 듣기가 좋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잘 보셔야 돼요. 내 힘을 빠져야 돼요.
아멘.
여러분 진짜요. 내 힘이 빠지는 역사가 일어나면 하나님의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아멘.
유명한 말이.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시작.
사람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다.
잘하시네. 어우. 사람의 끝이요 하나님의 시작이니까 나 이제 더 이상 안 됩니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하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두려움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동행이에요. 우리의 눈에는 악한 무리들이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군대가 함께하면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새벽의 말씀이요. 출애굽기 17장에 여호와 니시야. 여호와 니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 군대와 싸움, 르비딤에서 싸움이 일어나는데 중요한 건 뭐야? 모세가 손들고 기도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손을 내리며 아말렉이 이기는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론과 훌을 같이 붙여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의 손이 떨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함께 기도해줘서 모세가 손 놓고 기도할 때 승리하는 놀라운 역사. 그래서 그곳을 뭐라 했어요? 여호와 니시. 여러분 우리 승리교회는 다른 건 몰라도 여호와 니시는 아셔야죠.
아멘.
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여러분 승리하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뭐에 승리하시냐면 기도에 승리하세요.
아멘.
함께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성도는 혼자서 언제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군대와 함께 동행하며 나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까 내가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예, 그 야곱이요. 참 야곱 뭐예요? 야곱은 진짜 깨쟁이 도둑놈이라는 말이 맞아요. 그래요. 지금 양떼와 소떼들 말고 자기 가족들 있잖아요. 4명에서 12명이나 낳은 아들들 있잖아요. 그러면서요, 야곱은요, 양떼들, 아유, 우리 형님이 내 자산에 가지고 절반을 나눠주면 좋겠지 하고요, 재산 절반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리고요, 자기 부인이나 자기 자식들을 다 앞에다 대요, 앞으로. 그 야곱은 제일 맨 나중에 있어요.
이야, 야곱은 그런 사람. 자기 살겠다고 양떼를 다 보내고 심지어 자기 가족들도 다 보내고 야곱은 맨 위에 있는 거예요. 살고 싶어가지고. 에서와 야곱은, 에서는 사냥꾼이라고 진짜 남성다웠어요. 그래서 사람 다 부르고. 야곱은요, 팥죽 뿌리고 뭐하고 하니까 돌 약하고. 근데 자기가 인생을 살면서 참 어떻게 할지 모르고, 아 진짜 야곱은요 막 재산, 아 이게 오늘 깨닫는 거, 재산 많다고 문제 해결되는 게 아니요. 형제와 이 화해하는 거, 여러분 이 추석 명절이라는 게 참 그래요. 참 어떨 때 이 명절이라는 게 진짜 싫은 거예요. 형제들과 관계가 안 좋고 부모님과 자식과 관계가 안 좋으면 이 명절이요 진짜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부모님과의 관계가 그 얽혔던 것들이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형제들과 관계도 풀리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은혜 받아요.
아멘.
그러면 좀 나은 사람이, 좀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양보해야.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양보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조금 더 가지고 있는 사람이, 조금 더 윗사람이 양보하는 거예요.
아멘.
양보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사람 전쟁터에 나가는데요. 네, 전쟁터에 나가는데 전쟁터에 나가는데 형이 아니 동생이 뭔가 이렇게 차로다 좀 아파요. 뭐 총이 맞았는지. 그런데 다른 사람 다 포기하는데 형이 와가지고요. 그 동생을 이렇게 끄집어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살려내. 다른 사람들 미쳤다고 얘기해요. 근데 형이 뭐래요? 살아있는데 중요한 건 동생이 하는 말이 있어요. 형이 올 줄 알았대. 이야, 형제가 이럴 수 없어요. 오늘도 잠깐 여기 예배인데 우리 김문희 성경에 저 다 하영이하고 하성이가 바로 그 김문희 성경에 바로 옆에 앉거든요. 이야, 이 세상 중에 예, 내가 진짜 오늘 설교 준비 이렇게 했는데 세상에, 이야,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여러분이 보이는 눈에 저희 하성이가 큰 힘을 낼 줄 믿습니다.
아멘.
<laughs> 여러분 내가 이렇게 우리 교회 현장, 이 현장에서 봐도 아이고 어머니를 찾아야겠다고 서로 간에, 그렇죠? 누가 설교 이렇게 준비할지 누가 알았어요? 누가 저렇게 하는 행동할지 누가 알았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은혜를 심히 입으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려운 속에서도, 어려운 속에서 형제들은요 끊임없이 의지하면서 동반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런 육신도 그런데 육신도 오늘도 그래. 근데 오늘도 오늘 날씨사님 참 할렐루야. 내가 지난주 수요일날도야, 수요일날에 분명 수요일날이지 이렇게 만났어요. 주일날도 못 만났는데 여러분 주일날 못 만났는데 수요일날에도 만나면 얼마나 여러분 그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주일날 못 왔어요. 근데 오늘 왔으면 내가 얘기했으면 하는데 아 집안일이 있어서 못 왔습니다. 그러고 근데 얘기해줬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수요일날 만났어요. 근데 우리 집사님 옆에서 뭐 기만을 계속 있었어요. 목사님 만나가지고 추석 명절 앞두고 그냥 그래도 젖었어요. 김. 내가 김 받았어요. 할렐루야. 그래 감사합니다. 오늘도요 추석 명절인데요. 집안 식대 있고 뭐 입고 나면 또 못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오니까 반가운 거야, 반가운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동반자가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어요.
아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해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면요, 잘 보시면 7절과 8절 말씀을 보면 이제 잠깐 볼까요? 아, 우선 7절과 8절 말씀 볼게요. 자, 봅시다. 자, 이거 오케이. 7절만 읽어볼게요. 야곱이 시작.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양떼를 나누고.
두 배로
2절에 보면 7절에 보면 야곱이 뭐라고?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네. 심히 두렵고 답답하는 기도를 해요. 에서가요 자기를 진짜 여기 중요한 얘기거든요. 아니 하나님의 군대는 마하나임이라는 경험을 봤어요. 예, 예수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군대의 마하나임이라는 걸 경험하면서 나아가서 야 이제는 되겠다. 하나님의 군대는 나를 책임져 주시니까 이러니까 이제 앞으로 형 에서에게 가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 형 에서가요 야곱을 만나러 오는데 400명을 그 400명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오니까 아버지를 만나서 하나님 군대가 있음에도 소용없는 거요. 두렵고 떨려가고 400명씩이나가 데리고 막 나오니까 두려워서 오늘 얘기한 대로 심히 두려워하여 답답한 기도를 합니다. 400명이나 끌고 오니까 그 하나님의 군대를 경험했던 의기양양했던 야곱은 힘이 없는 거예요. 에서가 400명씩이나 데리고 오니까 얼마나 겁나요, 무서워요. 그래서 인간은요 한순간도 은혜 없이는 살 수 없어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아멘. 네, 이 세상 진짜 여러분 이 세상 모든 거 버리고 여러분 이 세상의 행복보다도 예수가 좋다는 거예요. 이 명예보다 예수가 좋다는 거예요. 예수가 좋다. 예수가 인도하셔 예수밖에 없네요.
아멘.
예수가 있는 삶 되셔야 해요.
아멘.
야곱이 여기까지 기도한 게 뭐냐면 자신이 지금까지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야곱이 여태까지 인생을 살면서 중요한 건 형 에서에게 라반의 집 20년 동안 살아오고 형 에서의 고향으로 하는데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일에 나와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거 감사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진짜 야곱이라는 사람이 처음에 왔을 때 지팡이 하나밖에 없는데 중요한 거 양떼들 두 양을 볼 때 엄청난 많은 재산을 가지시는 사람으로 바뀌어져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것, 지금까지 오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아멘.
자기가 가진 것 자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것을 맛보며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자기 자신은요 진짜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하나님과 내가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여러분 자격이 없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오히려 은혜가 있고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아멘.
아버지 우리 때는 진짜 지팡이 하나 없었는데 지금 엄청난 재산도 갖게 되고 가족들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야곱이요. 심히 두렵다고 그랬어요. 두렵다는 거, 고민이 있다는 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11절 읽어볼까요? 내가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아멘.
겁난다는 거요. 두렵다는 거요. 400명씩이나 데리고. 근데 주 다음 여러분 이거 다 깨달아야 돼요. 인생을 살면서 두렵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많아요. 여러분과 제가 살면서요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가 많다니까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거 세상 사람 다 안 돼요. 여기까지. 11절까지는 세상 사람 다 똑같이 해요. 근데 12절을 봐요. 12절. 주께서. 자, 12절 시작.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다시 한번요. 주께서 다시 읽어. 주께서 시작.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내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그래서 중요한 건 야곱이야 약속의 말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지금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쓰셨던 하나님, 이삭을 쓰셨던 하나님, 야곱에게 쓰셨던 하나님, 그 야곱을 쓰신 하나님 뭐라고 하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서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은혜를 베풀어, 은혜를 베풀어 준다는 거예요.
근심 걱정 염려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신다니까요.
아멘.
근심 걱정 염려 속에서 그냥만 사는 게 아니라 거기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체험하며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 씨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죽어있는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쳐다봐야 돼. 사람 쳐다보지 말라는 거예요. 물질 쳐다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쳐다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내 씨로 말미암아 바다에 모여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 여러분, 모래 셀 수 있어요? 못 세요. 모래가 엄청나잖아, 엄청나게. 모래 역시 모래 셀 수 없는 모래같이 많게 하신다고 했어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서 우리 정말 여기 있는 성도들이요, 은혜를 받고요, 여러분들 삶 속에 그냥 은혜만 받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할 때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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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면 셀 수 없이 우리 교회를 부흥하고 성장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뭐요? 은혜로, 은혜.
아멘.
은혜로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여러분과 제가 인생을 살면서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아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나의 하루의 삶을 살 때 은혜를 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 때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건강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물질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능력이 필요합니다. 감사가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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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두려움 속에서 걱정과 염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강하게 하신 거 크게 하신 거 주의 손에 달려 있나이다.
아멘.
건강도 하나님의 주십니다. 은혜도 하나님의 주십니다.
아멘. 아멘.
믿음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
아멘.
우리에게 마나임, 아멘. 하나님의 군대를 보내주시는 놀라운 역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나의 삶 속에 심히 두렵고 떨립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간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은혜 받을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심히 두렵고 떨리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셔 내가 반드시 너에게 은혜를 베풀리라.
아멘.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시는 놀라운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